오늘 보령 대천해수욕장이 문을 여는 등 서해안 해수욕장이 본격적인 피서객 맞이를 시작하는데요. 휴가철 즐거운 물놀이가 되기 위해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 조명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한 남성이 물에 빠져 허우적댑니다. 손을 높이 들어 구조 요청을 하자 구조대가 출동해 남성을 구합니다. 물놀이 위험 지역에서 실시된 소방구급대의 구조훈련입니다. 지난해 여름 물놀이 사고 사망자는 전국적으로 서른여섯 명. 강과 계곡, 바다 등 모두 야외에서 발생했습니다. 수영 미숙, 안전부주의, 음주 수영 등 개인 부주의로 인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안전한 여름 휴가를 보내기 위해서는 물놀이 안전수칙 준수가 필요합니다. 사전 준비 운동과 안전장비 착용은 필수. 구명조끼를 입을 때는 다소 답답하더라도 조끼 아래에 있는 벨트를 채워줘야 합니다. 일부 강이나 계곡은 수심이 급격히 깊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영 허가구역에서만 물놀이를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수난사고가 발생하면 빠른 구조 요청이 중요합니다.
직접 뛰어들지 말고 페트병이나 주변에 있는 아이스박스, 스티로폴 이런 걸 이용해서 구조를 하시고 즉시 일일구 구조대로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음주 수영을 금하고 물놀이 중간 충분한 휴식을 취해 좋은 몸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사고를 막는 방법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명아입니다.